안녕하세요. 꿀잼 시리즈 생활 속 시계 활동 영상입니다. 꿀잼 시리즈는 교구와 워크지로 구성된 체험팩 교구입니다. 워크지를 보면 정각 읽기, 삼십 분 읽기 활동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십 분 단위의 활동을 위한 게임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을 위해서는 친구와 함께 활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명이서 하는 게임으로 모형시계가 두 시를 가리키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우선 모형시계를 모두 아홉 시에 맞춰놓고 바둑돌은 모두 여섯 개씩 가져가면 됩니다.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바둑돌을 가져가거나 내어놓으면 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저는 보로 이긴 경우입니다. 그러면 바둑돌 네 개를 획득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바둑돌 한 개는 십 분을 나타내기 때문에 사십 분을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 주먹으로 지는 경우, 바위로 지는 경우에는 한 개의 바둑돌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십 분 뒤로 이동합니다. 가위바위보. 자, 저는 가위로 이긴 경우 두 개의 바둑돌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십 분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친구는 보로 지는 경우입니다. 두 개의 바둑돌을 내어놓고 이십 분 뒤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십 분 보기 활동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마지막 시계바늘을 돌려 두 시에 도착을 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정각뿐만 아니라 시간의 흐름도 익힐 수 있는 교과 내용과 부합되는 게임 활동입니다.